근데 예전에 수술을 한번 외국분이 받으셨는데 피가 너무 안 멈추는 거예요.
네.
출혈이 너무 되고 음. 수술 끝났는데도 막 혈종이 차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고 뭐 잡고 이제 해결을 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부인분께서 하시는 얘기가 이가 노르웨이 사람인데 연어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한 마리씩 큰 걸 먹는다는 거예요.
음. 아. 수술 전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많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아홉 가지만 준비해보았습니다. 일 번 수술 전날 금주하기, 이 번 수술 전 금식하기, 삼 번 내원 시 신분증 꼭 지참하기, 사 번 수술 당일 젤 네일 매니큐어를 지우고 오기, 오 번 수술 당일 금속성 액세서리나 화장은 하지 않고 오기. 원장님, 귀걸이나 목걸이 빼시는 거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고 화장도 당연히 뭐 대부분 알고는 계시는데 피어싱 잘 안 빠진다고 그냥 차고 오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기구로 끊어내기도 하는데
한 번은 제가 그래서 수술이 안 되니까 근처 귀금속 방에 가서 자를 수 있으면 자르고 오셔야 된다 해서 갔다 온 분도 있습니다.
근데 그만큼 왜 위험성이 있어서 좀 안 된다고 안내를 하는 건지.
왜 위험하냐면 성형수술이라고 하면 백 개 중에 구십구 개의 수술은 전기소작기라는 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전기소작기는 뭐냐? 수술하면 어디든 출혈이 일어나겠죠? 누르고 있으면 출혈이 멈추는데 언제 눌러서 언제 지혈하고 언제 수술하겠어요? 그때 전기소작기라는 거를 혈관을 찍찍 지져주면 피가 멈춥니다. 그러면 굉장히 수월하게 이제 수술들이 진행될 거고 나중에 멍도 안 들 거고 피도 출혈도 없겠죠? 말 그대로 전기소작기잖아요. 전기를 지질 때 그 부위에 지지면 어디로 나가야겠죠?
네.
나가는 거를 분명히 등이든 다리든 금속 플레이트를 대서 나가는 부위를 정해줍니다. 이래야 감전이라는 게 안 되고 화상이 안 될 텐데 중간에 금속 물질이 어딘가 붙어 있으면 전기가 지지는 부위에서 금속 플레이트가 아니라 금속이 닿아 있는 부위로 전류가 나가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 부위에 피부는 화상을 입으면서 나가는 거니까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당연히 귀금속이라는 거는 없어야 되는 거고, 본인에게도 그런 일이 닥칠 수가 있으니까 아예 귀금속이라는 거는 다 제거를 하고, 여성분이라면 와이어가 든 속옷도 벗으셔야 됩니다.
음.
그런 거조차도 금할 정도인데 바로 노출되는 금속이라는 거는 아예 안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꼭 피어싱이나 금속류는 몸에 소지하지 않고 병원에 내원해 주시는 걸 적극 설명드리겠습니다. 육 번 수술 전 여러 가지 건강보조제품 중단하기. 원장님, 저희 영양제 포함해서 수술 전에 일주일 전부터는 좀 중단하셔야 될 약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오메가쓰리나 홍삼, 뭐 아스피린 이런 것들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왜 꼭 일주일 전부터 그래도 중단을 해야 되는 건지.
이런 건강보조제, 더 넓게 가면은 드시는 약 중에서도 금지하라는 약들이 있을 텐데, 이런 거의 대부분의 이유는 출혈 경향 때문에 그렇습니다. 출혈이라는 게 거꾸로 얘기하면 혈류가 좋을 때 출혈이라는 게 더 쉽게 될 수가 있겠죠? 혈액순환 개선제, 이런 것들을 금하기 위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이게 그럼 전날까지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보통의 약물은 몸에서 배출되는 게 며칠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게 보통 한 오에서 육 일 정도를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꼭 약을 복용을 중단하시는 걸 설명을 드리는 거고, 요즘에는 이런 게 약만이 아니라 보조제라고 해서 뭐 오메가쓰리라든지 뭐 홍삼 제제도 있을 거고 너무 여러 가지 제제가 있는데, 혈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이런 보조제는 똑같이 일주일 전부터 끊어줘야 출혈 경향도 없을 거고 지혈도 잘 되고 뭐 멍이나 이런 붓기도 조금 더 감소시킬 수 있는 영향이 있겠죠. 음. 하나 예를 들자면 오메가쓰리가 어디서 추출이 돼요? 연어죠, 연어. 근데 예전에 수술을 한번 외국분이 받으셨는데 피가 너무 안 멈추는 거예요.
네.
출혈이 너무 되고 음. 수술 끝났는데도 막 혈종이 차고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하고 뭐 잡고 이제 해결을 했는데, 나중에 물어보니까 부인분께서 하시는 얘기가 이가 노르웨이 사람인데 연어를 그렇게 좋아해가지고 하루에 한 마리씩 큰 걸 먹는다는 거예요.
음. 아.
근데 그거를 정말 농축해서 추출한 오메가쓰리라는 거는 얼마나 효과적이겠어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측면이니까 꼭 이런 건 좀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원장님, 사실 약 종류는 너무너무 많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주의를 해갈 수 있는 방법은 또 뭐가 있을까요?
제일 정확한 건 상담을 미리 오실 거 아니에요?
네.
그때 이제 분명 의료진이 물어봐요. 복용하시는 약이나 이제 건강 보조제가 있냐. 그럼 그때 이제 약 이름을 하나하나 알려주시면 돼요. 처방전 가져오셔도 좋고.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의약품 검색하는 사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음.
더 정밀하고 더 정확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약 이름만 정확하게 알아보시면 제가 알려드리니까 이름을 꼭 저에게 알려주시고 상의를 하시는 게 제일 정확하죠.
칠 번, 수술 당일 모자나 스카프, 선글라스 챙겨오기.
근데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는 조금 힘들 것 같고, 사실은 이게 제가 생각해도 어차피 갈아입어야 되는데 편한 복장, 그리고 갈 때 좀 부어있을 텐데 가리는 복장이 좋지 않나요?
아.
실장님이 설명을 좀 해주시는 게 더 현실감 있지 않을까.
네. 그렇죠. 일단 이 부분은 이제 저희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병원에 오셔서 수술 들어가시기 전에 환복을 또 하셔야 되고, 수술 끝나고 나서는 원래 입으셨던 옷으로 다시 갈아입으셔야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수술을 하신 상태면 심리적으로 목이 너무 타이트한 옷이나 이런 부분들은 다시 입으실 때 굉장히 힘들어하세요. 그래서 입고 벗기 편한 단추가 달린 옷이나 그다음에 지퍼가 달린 옷, 이런 것들로 좀 넉넉한 옷으로 준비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뭐 모자나 선글라스, 스카프 같은 경우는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렇게 가리고 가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팔 번, 수술 당일이나 전날 생리를 시작하는 경우 병원에 미리 알려주기. 원장님, 저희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생리 주기가 좀 있는데 네. 수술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어서 그러신 건가요?
어, 이게 아무래도 영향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생리하면 이제 출혈이 많이 되시잖아요. 아무래도 이런 게 몸 전신에 전반적으로 호르몬의 영향이 있기 때문에 몸 전신에 좀 출혈 경향을 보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수술하는 부위에도 출혈 경향이 좀 높아질 거고 지혈되는 경향이 줄어들 거기 때문에 악영향이 있을 수가 있죠. 조금 영향이 적기는 한데 좀 영향을 많이 받을 만한 수술이 있어요. 피가 고이면 안 되는 거. 상안검은 피가 이제 고이는 부위니까 좀 영향이 더 크다든지, 코 수술, 뭐 가슴 수술 이런 부위에는 피가 고이기도 쉬울 뿐더러 고이면 이제 구축이나 이런 현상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조금 삼가하는 게 좋고, 생리 주기가 좀 불규칙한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병원에 꼭 전화를 주셔서 내가 마침 생리가 이렇게 겹쳤고 생리에 좀 출혈이 많이 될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언젠데 이렇게 날짜가 된다, 이런 걸 꼭 전화를 주셔서 상의를 하셔서 대부분은 아마 가능할 겁니다, 수술이. 근데 혹시나 안 될 만한 수술이나 시기면 뭐 병원하고 상의해서 좀 변동을 주는 게 본인에게 유리하시겠죠. 그래서 꼭 생리 중이라면 전화를 해서 병원과 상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구 번, 자가운전 금지. 원장님, 수술 당일날 자가운전을 저희가 좀 못하시게 미리 사전 안내를 드리고는 있는데 어떤 분들은 저는 진짜 멀쩡해요. 전 마취 되게 빨리 깨요. 저 저번에도 그렇게 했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깬 것 같아도 사실 반응이 좀 늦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맞는 얘기입니다. 이게 수면 마취를 요즘 많이들 하시잖아요. 약물이 들어가면 그때만 이제 잠이 당연히 오고 깨우면 깨워야 될 텐데 깼는데 뭔가를 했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기억 못하는 경우도 있죠.
음,
이렇게 비몽사몽하는 상태가 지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운전이라는 걸 하면 얼마나 위험하겠어요. 그러니까 이런 현상 때문에도 운전이라는 걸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국소 마취를 할 때 그러면 이런 마취 영향, 졸리고 막 비몽사몽하고 이런 역할은 없지 않냐. 하지만 이제 수술을 받은 직후에는 수술 부위라는 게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멀쩡하겠죠? 근데 백 명 중에 거꾸로 얘기하면 한 명은 가다가 피가 흐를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부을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눈 주변이야.
그럼 너무 놀래죠.
그러면 시야가 가릴 수도 있는 거고, 수술을 한다 그러면 안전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게 제일 좋고, 부득이하게 본인 차를 꼭 가져오셔야 된다 그러면 뭐 대리운전 하셔야겠죠.
맞아요.
그래서 꼭 수술 후에는 본인 직접 운전하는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오늘은 성형 전 주의사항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걸 꼭 왜 지켜야 되는지 성형외과 전문의와 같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어, 이렇게 원장님이 좀 자세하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니까 꼭 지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원장님은 좀 어떠셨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중요하다는 건 아는데 저는 이제 수술에만 집중하고 수술만 생각했기 때문에 아, 이런 부분들도 꼭 제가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좀 드리고 이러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해봤고요.
네.
정말 수술에는 하나하나 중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꼭 잘 지켜주셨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네. 영상 보시고 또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또 성심껏 준비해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디엠성형외과 김로아.
이주홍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